따자 친구들 안녕. 요즘 바깥에 산책 가기 너무 좋지요. 여행 가기도 좋은 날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은 바깥에 어떤 풍경이 예쁜가 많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바깥에 어떤 것들을 볼 수 있어요? 멋진 나무들도 많이 있고 또 색깔이 변하려고 하는 나뭇잎들도 있지요. 그리고 요즘 볼 수 있는 꽃들도 노란 꽃들, 빨간 꽃들 정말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공룡의 액자에 담을 풍경. 자, 액자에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려서 담아 볼게요. 자, 액자가 굉장히 커요. 액자는 안에 그림이나 사진을 담아 놓는 틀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 액자는 굉장히 크다. 거울 같아. 거울처럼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하고 물어보고 싶을 정도로 예쁜 액자예요. 오늘 액자 꾸며보게 할게요. 자, 액자는 어떻게 생겼나? 자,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종이도 한 장 있고요. 이것은 사용하고 싶으면 사용하고 사용하고 싶지 않으면 사용하지 않아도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액자에 담을 풍경은 이렇게 길쭉하게 그림을 그려도 되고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어 놓고 그림을 그려도 돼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풍경 하고 싶어요? 선생님은 음, 여기다가 나무랑 꽃이랑 이런 거 많이 그려보고 싶어요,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할까 하는데 우리 친구들 여기에다가 그림을 그리고 싶은 친구는 여기다 그려도 되고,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 여기에 그림을 그리고 싶은 친구는 여기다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붙이면 어떻게 될까? 음, 액자가 잘 안 보이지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하면 액자를 멋지게 만들 수 있을까 생각해 봤어요. 그랬더니 짠! 안녕하세요 친구들. 전 요술거울이랍니다. 요술액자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풍경이 좋을까요? 색연필이, 색연필이 들어있는 풍경이 좋으신가요? 그럼 이렇게 그려주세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 또 어떤 풍경이 좋은가요? 이렇게 노란색이 가득 있는 풍경이 좋은가요? 그럼 그렇게 그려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액자틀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럼 이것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요, 친구들? 맞아요. 이 안을 오리면 돼요. 오려내는 거는 우리 친구들이 조금 어려우니까 부모님이나 어른들께 도와주세요. 여기 가운데 이렇게 틀 없애게 안 되게 해주세요. 오려주세요 하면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릴 때에는 이렇게 그리는 방법, 이렇게 그리는 방법 두 개 다 알아볼게요. 자, 먼저 여기다 할 때에는 그냥 아주 쉬워요, 친구들. 그냥 여기다가 그림을 그리면 돼요. 여기에 커다란 나무를 하나 선생님이 그릴게.
커다란 나무. 자, 그리고 길고 큰 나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그려놓고, 자, 밑그림은 요렇게 그렸고요, 친구들. 이렇게 색칠해주면 돼요. 이렇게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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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칠해주면 이 도화지의 느낌이 줄무늬가 나타나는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줄무늬가 나타나는 아주 아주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종이여서 이렇게 줄무늬가 나타나는 그림이 완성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나무도 이렇게 쑥쑥쑥쑥 잎사귀랑 나무랑 잘 그림으로 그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선생님은 나무랑 꽃을 그리고 싶다고 했으니까 꽃도 이렇게 그려줄 수 있고, 핑크색 꽃도 이렇게 그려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꽃도, 그리고 친구들 이렇게 색깔을 칠하면 또 줄무늬 꽃이 나타나게 되겠죠? 줄무늬 빨간 꽃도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조금 더 진하게 색연필로 이렇게 그려주면 더 예쁜 꽃밭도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쓱쓱쓱. 어때요, 친구들? 이렇게 그려도 너무 멋지고 예쁘지요? 또 하나의 방법은 이렇게 그리는 방법도 있지만 우리 친구들 아까 이렇게 만드는 방법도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다가 뭐 자기 얼굴 그려도 되고, 여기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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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안에 자기 얼굴을 그려도 되고, 뭐 아니면 이렇게 선생님처럼 나무와 꽃을 그려도 되고, 친구들이 좋아하는 장난감, 또 맛있는 음식을 그려도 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이랑 그럼 이쪽에다가 하얀 종이에 그림 그리고 싶은 친구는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봐요. 여기에다 선생님도 똑같이 나무 그려볼게요. 나무 이렇게 그려보고, 하얀색 종이라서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기는 해요, 친구들. 그렇지만 하얀 종이에만 그리는 것보다는 다양한 형태의 종이에 그리는 것을 선생님은 더 좋아해요. 그리고 그렇게 다양한 재료를 경험했을 때 우리 친구들 더 좋은 생각이 많이 머릿속에서 심어지게 된대요. 더 잘 자라게 된대요. 좋은 생각을 많이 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그림을 그려보고 또 다양한 종류의 종이에도 그림을 그려보면 좋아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얀 종이에는 그림 많이 그리지요. 자, 영차 흰 종이에 그림을 똑같이 또 그렸고, 또 예쁘게 꽃도 이렇게 아까처럼 예쁜 꽃밭도 그리고 슝슝 슝슝. 선생님은 어, 친구들하고 어, 활동할 때 바깥놀이도 많이 하고 또 산책도 많이 하는 선생님이거든요. 그래서 꽃도 좋고 나무도 좋고 여러 가지 동물들을 정말 좋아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걸 좋아할까? 좋아하는 것을 먼저 그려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좋아하는 것도 그리고 잘 그려지지 않는 것들은 다른 사람들이 그린 거 보고 배워도 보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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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붙여볼까 해요. 선생님 여기다 붙여볼게요. 붙일 때는 어떻게 붙이면 좋을까요? 네, 맞아요. 테이프도 좋고 또 풀로 붙여도 좋겠죠. 선생님은 그냥 테이프로 쓱 잘라서 우리 친구 이렇게 붙일까? 이렇게, 이렇게 해님도 나오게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대로 해볼게요. 쓱쓱. 또 다른 종이도 붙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적당히 꼼꼼하게 붙이지 않아도 오, 좋았어. 그런데 이렇게 하얗게 삐져나온 부분이 있으니까 어때요? 별로 예쁘진 않죠? 그럼 이렇게 안쪽에다가 가위로 싹둑싹둑 오려주고 이쪽도 싹둑 오려주고 이쪽도 싹둑싹둑 싹둑싹둑. 자, 짠! 어때요? 또 이렇게 액자에 다른 배경의 그림이 들어가니까 이것도 좋고 또 이렇게 같은 배경 안에 그림을 그리니까 이 방법도 아마 편안하고 좋아 보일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쪽은 어떻게 할까요? 이쪽에? 이쪽도 색깔을 칠하면 예쁘겠죠, 친구들? 조금 더 진한 색깔이 있으면 이렇게 이런 것들 이렇게 줄무늬도 좀 넣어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이 액자 주변도 같이 꾸며주거나 우리 친구들 반짝반짝하는 스티커 있나요? 그런 거 있으면 그런 스티커를 이렇게 옆에다가 붙여주면 더 예쁜 그림 액자가 될 수 있어요. 친구들 여러 가지 집에 있는 거 활용해 보세요. 털실도 막 붙여도 되고 스티커 붙여도 되고 또 좋아하는 색종이도 잘라서 붙여도 되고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서 이쪽에도 색종이 여러 가지 붙이고 털실도 붙이고 이렇게 여러 가지 단추나 이런 것들을 붙여서 아주 멋진 풍경을 담는 액자 만들어 보세요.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바깥에 나가면 어떤 것들이 있나 잘 관찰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바깥에 나가면 무엇이 있을지 우리 친구들 지금 산책하고 와요. 선생님도 갔다 올게요. 안녕.